여러분 커피입니다. 조선님은 아메리카노를 제일 좋아하고 얼죽아예요. 아무튼 이렇게 5분 요약으로 주일날에 들은 말씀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명한 본문으로 우리가 또 말씀을 들었었습니다. 어떤 본문이었어요, 여러분들? 여리고가 무너져버리는 그런 놀라운 장면을 우리가 말씀 통해 볼 수 있었는데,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서 전통적으로 이 본문을 통해 선포되어졌던 것들, 어려움을 이기고 난관을 극복하고 이 정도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우리가 알아보자라는 것을 좀 중점적으로 더 보자라고 했어요. 자, 어떤 거였습니까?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겠는데 그것을 위해서 수반되어야 될 첫 번째 작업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뭐라고 했죠? 우리가 우리의 편견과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 어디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 우리의 어떤 수건, 우리의 어떤 생각, 우리의 많은 고정관념들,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그냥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런 게 왜 필요하다고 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준비를 열심히 했다고 했죠. 하나님의 은혜까지도 경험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해야 될 것들을 했어요. 정탐꾼도 보내면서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겠는데 뭐라고 했어요? 뺑뺑이를 돌라고 해버리니까 뭐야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의 제기를 합니까? 이게 뭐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라고 하지 않고 잠잠하게 이 여리고성을 보는 그런 과정을 겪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이러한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나의 어떤 고집과 나의 생각을 좀 내려놓고, 그 빈 곳이 생길 거 아니에요? 나의 고집이 빠졌으니까 그곳을 하나님의 생각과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 채워놓음으로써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 내 가운데 가득하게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첫 번째 단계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였습니까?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있다고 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 포메이션을 짰다고 했잖아요. 그죠? 누가 앞에 서고 누가 그 다음에 서고 누가 그 다음에 서고 이런 걸 이제 명령을 해주셨어요. 근데 특이한 게 뭐였냐면 7절 말씀 보니까 언약궤 앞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궤 앞에 무장한 자들을 놨다라는 거예요. 궤가 뭔가 앞장서야 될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이잖아, 그지? 하나님이 짱이잖아. 근데 그 짱 앞에 누가 섰다는 거예요. 이거 왜 그랬을까? 너무나도 간단한 이유라고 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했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사역하고 싶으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혼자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좀 어느 정도 혼자 한 게 있었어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것을 이뤄나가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홍해와 요단강의 차이 뭐라고 했죠? 둘 다 똑같이 갈라냈지만 그곳을 건너갈 수 있었지만 홍해에서는 100% 하나님의 역할만 있었다는 것. 그런데 반면에 요단강에서는 어땠다고요? 이 앞장선 사람들이 그 요단강의 물에 발을 담그자마자 그때부터 건널 수 있게 되었다. 한마디로 인간의 역할이 조금씩 부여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이거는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들과 함께 많은 것들을 만들어 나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그런 마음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랑 같이 놀아요 라고 할 수 있어야 되고, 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내가 더욱더 갈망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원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다 좋아요. 그죠? 이렇게 살아오면은 우리 인생의 여리고까지도 다 무너뜨릴 수 있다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보다는 앞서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다면서요? 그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만 하고 하나님께서 가라는 대로만 가겠습니다. 설령 그 가라는 자리가 1등이나 주인공의 자리가 아니라 조금 뒤처지는 자리라 하더라도 그곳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보내주소서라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 가는 데까지만 가고 말씀이 이르는 데까지만 이르겠습니다라고 또한 고백할 수 있는 우리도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변모해 나가고 그렇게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